네, 차트 해석한 남자 차해남. 예. 아, 또 갭 떨기는 거 아니겠지. 이거 또 불안하네. 또 삼부토건. 예, 아니겠죠. 예, 아닐 겁니다. 예. 자, 특수건설은 날아가고 있는데 그나마 삼부토건, <laughs> 삼부토건하고 뭐야, 범양건영하고 까뮤는 그나마 좀 버텨주고 있습니다. <laughs> 아, 왜 이러지? 아, 이거 모르겠네. 하여튼 어쨌든 이 정치적 이슈가 상당히 필요한 게 맞습니다. 건설주, 토목 건설주 같은 경우는, 토목은 특히 더 그렇죠. 왜냐하면 그건 기관 사업이에요. 토목 같은 경우는 거의 뭐 행정처하고 같이 하기 때문에 그렇죠. 이제 건설 같은 경우는 좀 틀리겠죠. 음, 아무래도 개인적으로 수주를 받을 수 있는데 그거는 이제 작은 회사들이고 아무래도 이제 아파트라든지 이런 거, 예, 그런 게 들어가야 되는데, 자, 근데 제가 이제 앞전에도 여러 영상에서 한 번씩 말씀드렸어요. 어, 지방선거가 어떻게 보면은 어, 중앙정부와, 어, 중앙정부와 지방자치와 그 다음에 도와 시 이렇게 좀 행정이 나눠져 있잖아요. 예, 어쨌든, 어쨌든 중앙정부의 뜻에 따라 또 어느 정도 움직이기도 하고 중앙정부를 움직여야 되는 게 이제 도와 시겠죠. 예, 근데 중요한 건 정확하게 도와 시의 이제 공약을 한번 보시면 <laughs> 정말 고-, 농담이 아니라 팔십 퍼센트 이상, 구십 퍼센트 이상이 토목건설이에요. 그 막, 그, 그렇게 될 수밖에 없더라고요. 예, 뭔가 새로운 걸 짓고, 요, 요번엔 또 이제 또 당이 바뀌었잖아요. 연당에서. 근데 막 그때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아무래도 빨간 당, 파란 당이 있으면 빨간 당이 이제 득세를 할 수밖에 없죠. 힘을 모아도 빨간 당이 더 힘이 있을 수밖에 없고, 예, 그러면 어, 빨간 당, 파란 당 나누지 않고 뭐 다 보면은 이제 공약이 다 그겁니다. 예. 부시고 새로 짓고 토지를 확보해서 또 뭔가를 새로 시도하고, 그럼 뭐죠? 예, 토목과 건설이죠. 예. 그럼 뭐 시멘트, 페인트, 철강 다 들어가야 되는 거 마찬가지. 그 이게 정부에서 이렇게 하는 이유는 자기네 이제 공약도 있고 공약이 안 이루어질 수도 있지만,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파란 당보다 빨간 당이 월등해요. 이거는. 예, 그래서 기존의 거 이제 뭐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좀 틀려지긴 하는데, 이게 아마 지금 지방선거가 끝나고 나면, 그리고 끝나고 나서 이제 조금 혼란기가 없어지, 조금 이제 수그라들면 며칠 안 걸리겠죠. 유월 달쯤, 예, 조금 더 기다리시면 될 것 같은데, 유월 일일 날 지방선거인가? 예, 수요일 날로 알고 있는데, 그렇게 지방선거 끝나고 나면 아무래도 실질적으로 그 토목 건축 이런 게 활, 활짝 열릴 것 같아요. 근데 또 모르죠. 외국에서 또 어떤 태클이 들어올지. 그래도 섹터만 살아난다면, 오늘 섹터 보시게 되면 참 기분 좋은 섹터가 하나 올라왔어요. 예. 왜냐하면 이 보통 이제 건설은 하청의 꽃이라고도 저는 말을 하거든요. 예. 하청에 하청에 하청. 그래서 요번에 H, 에이치디씨 작살났죠. 예. <laughs> 자, 그 하청을 줘도 중국은 주지 맙시다. 예. <laughs> 자, 그래서 어. 자, 어떻게 있냐면 특이 섹터를 보게 되면 지금 아, 많이 오르진 않았습니다. 예, 많이 오르진 않았고, 음, 특이 섹터를 보게 되면 어, 건설 대표주가 있어요. 예, 건설 대표주를 놓게 되면 그래도 어, 하나 두 개 빼고, 요 두 개 빼고는 예, 좀 뭐 세 개 빼죠. 세 개 빼고도 뭐 일 점에서 이제 많이 간 거예요. 오늘 같은 장에 이거 정말 많이 간 겁니다. 예. 자, 이렇게 뭐 대우건설이 오늘 또 한 사에서 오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좀 빠지긴 했어요. 근데 건설주들 보게 되면 지금 우선 차트를 한 번씩 다 이렇게 보게 되면 예, 지금 거의 비슷한 모양으로 빠졌고, 예, 그 상태에서 음, 좀 조정을 받는 모습도 좀 보여주고, 예, 또 시외는 조금 빠지긴 했는데 뭐 시외는 그렇게 거래량만 없으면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예, 거래량 뭐 시외에서 뭐 <clears throat> 이게 너무 반가운 거죠. 예, 그렇죠? 예, 요 자체가 이제 건설주 자체가, 그리고 또 건설 대표주들이 올라왔다는 것 자체가 좀 반갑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 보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제 건설주 자체가 이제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지방선거가 끝나는 기점으로 조금 후에라도 바로 움직일 거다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그 전까지 최대한 낮춰놓는 것도 임무면 임무겠죠. 예, 그러면 어디까지 낮춰야 되냐. 그래서 빨간 박스 안까지는 계속 놀고 있다. 근데 이게 갭, 갭을 떨기진 않겠죠. 예, 이렇게. 예, 요즘 가기 전날 무지막지하게 떨기더라고요. 가기 전이나 어, 겁날 정도로. 예, 그래서 삼부토건 조금 오늘 일 점 일칠 밀리게 했지만 제가 잡아놓은 지지라인 박스권 안에서 그냥 놀고 있습니다. 그리고 라인도 제가 요거 거의 뭐 오차 범위 없이 맞춰놓으니까 이 꼬리 맞는 거 보시죠. 꼬리 맞는 거. 예, 꼬리 맞는 거 한번 보시면 됩니다. 예, 이만큼 중요한 부분이다. 어, 세력들도 꼬리까지 신경 쓴다. 예, 거래량 없으니까 그건 아닌 것 같고요. 예, <laughs> 자, 요 정도까지 한번 좀 보자. 이게 좀 지겨우실 수도 있는데 대신에 <laughs> 지지라인 이탈하면 좀 빼주셔야 되는데, 이제 저 이게 특수건설도 아, 솔직히 마이너스가 나긴 났어요. 많이 났어요. 예. 근데 뭐 제가 말씀드리지만 특수건설 같은 경우는 비중을 그렇게 많이 넣지는 않았어요. 예, 워낙에 넣을 게 많아서 그때. 예. 그래서 많이 넣지는 않았고, 어, 그 다음에 자, 우선은 그 아직 안 뺐어요. 저 배신하지 않습니다. 예, 특수건설 끝까지 갑니다. 그리고 저는 특수건설이 죽었다고 생각 자체를 안 해요. 예, 지금 건설주도 그렇게 빠지긴 했지만 그 뭐 모습도 있긴 하지만 거래량 자체가 빠질 때도 그렇게 많이 터지지가 않아서, 예, 의심스러운, 예, 합리적인 의심을 계속하고 있기 때문에, 예, 삼부토건하고 그 다음에 범양건영. 아이고 씨, 조금 밀렸네. 그래도 뭐 조금이니까. 음, 이거 뭐 지지라인 그냥 뭐 잡으면 딱 맞을 것 같긴 한데, 예, 미세 조절을 요거는 안 해놨죠. 예, 뭐 또 범양건영은 많이 보진 않고 사이드 종목이니까 삼부토건이 메인이죠. 예, 그래서 어쨌든 이것도 뭐 지금 와서 닫고 그러면 또 의심해 보는 게, 아, 이게 또 기술적 반등 한번 나와주네. 반등이 나오면 뭐 하냐고. 이 꼬리가 <laughs> 기술적 반등 나왔잖아요. 그쵸? 예, 나오면 뭐 이 꼬리가 이게 작살이 나니까 자꾸 계속 속상하게, 그쵸? 예. 자, 이렇게 까미요.
어, 까뮤도 뭐 지금 뭐 박스를 너무 크게 그려놨네. 좀 작게 그려놨네. 까뮤도 뭐 그냥 뭐, 예. 그냥 못 들죠. 뭐를 못 드냐. 이 위에 올리는 저 그 저 뭐야 이거 뭐야 그래. 저항대. 예. 이게 목표 첫째 목표가인데 이게 못 들고 있잖아요. 그쵸? 예. 그냥 시작을 여기서 해서 내리네요. 그쵸? 예, 요것도. 예. 그리고 아 속상해. 아 특수건설. 예. 아이씨. <laughs> 많이 빠지진 않았는데요. 예, 그래도 속상하죠. 예. 아, 원래는 더 빼, 저기 뺐어야 되는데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기 이 삼부토건 때문에 안 뺀 거예요. 예, 어차피 보는데. 에, 그래야 저도 이제 뭐라 그럴까, 제 종목도 하나 있어야지 이제 활기차게 할 거 아니에요. 그리고 특수건설은 걱정하지 마세요. 예. 어차피 지금 뭐, 어차피 지금 뭐 다, 예, 지금 이런 정도로 어느 정도 많이 흐른 상태이기 때문에. 근데 이 고점에서 물리신 분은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되겠네. 어, 그럴, 그럴 수 있겠다. 예, 그쵸? 예. 저야 조금 뭐 단가가 그렇게 많이, 예, 저도 한 구 퍼센트, 팔 퍼센트, 구 퍼센트 좀 넘을 거예요. 구 퍼센트 좀 넘는 것 같아요. 마이너스가. 예, 근데 비중이 얼마 안 들어가서 거의 신경을 안 쓸 정도로 비중이 들어가서, 예, 저는 그렇게 많이 신경을 안 씁니다. 그래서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비중을 그렇게 많이 들어가진 않았어요. 예, 그래서 이것도 이제 크게 걱정을 안 하는데 어차피 갈 겁니다. 예, 가는 건. 예. 자, 그러면 내 종목을 또 봤는데 포인트는 나왔다. 그럼 기술 반등이 나올 자리이기도 한 것 같은데 장이 원체 지금 해외 시장 지금, 예, 여기도 영국장은 좀 많이 올라왔네요. 영 점 사육. 그리고 독일장은 일 점 일사. 근데 그 이제 미국 쪽 봐야 되는데 미국 쪽도 한번 봐야 되고, 지금 이제 건설주가 어떻게 보면 기회고 <clears throat> 어떻게 보면 지금 힘들어요. 왜냐하면 뭐 시멘트 값, 구리값 제가 이제 뭐 몇 번 말씀드리긴 한 것도 같긴 같은데, 예, 뭐 전체적으로 많이 올랐어요. 예, 그 뭐라 그럴까, 어, 그 기자재 값이라 그래야 되나? 예, 어, 원자재 값들이 많이 오른 거죠. 그 금융 이, 어, 그, 저희 이제 미제클럽에서 말씀을 해주셨어요. 친구가 있는데 건설 힘들다. 왜냐면 원자재 값이 많이 올라서 기존 수주가, 어, 수주가 받아놓은 거는 원자재 값 오른 걸로 해야 되는 거고, 이제 앞으로 새로 받는 거는 원자재 값이, 예. 근데 그거는 사업을 하면 어쩔 수 없는 거죠. 예, 근데, 어, 그러면 요번에 만약에 요번에 하다가 이제 수주를 받아놓고 공사 시작하기 전에 원자재를 사놨는데 원자재 값이 또 떨어지면 또 그만큼 이득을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니까. 근데 건설은 무조건 수주거든요. 현금이 돌아야 되고 계속 돌아야 됩니다. 그 건설 같은 경우는 특히 더 그게 중요해요. 그래서 어, 지금 자체적으로는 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도 뭐 계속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건설 쪽은. 예, 그러니까 빨간 당이 집권하면 우선 건설은 무조건, 예, 봐야 됩니다. 예, 그래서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예, 전체적으로 보는 것도 괜찮고, 예. 그래서 이렇게 뭐 우선은 네 종목 봤고요. 예, 그 다음에 지지라인, 근데 솔직히 지지라인 이탈해도 되긴 돼요. 지금 자리에서 뭐 어떻게 하든 상관이 없는데, 왜냐면 겁주려고 막 흔들 수도 있는 거라서 거래량 없이 흔들면은 겁먹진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막 제가 잡아놓은 박스권이 빠지더라도 어 뭐라 그럴까, 이제 거래량이 터무니없거나 뭐 그렇게 빠져버리면 뭐 겁먹진 않으시고, 왜냐하면 지금 이때 상황이 언제냐면 아, 조금만 쳐도 이제 견디다 견디다 토를 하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술을 진창 먹고 멀쩡히 걷고 있는데 누가 여기서 그 자동차로 지나다 클락션만 울려도 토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지금 그런 상황이라고 판단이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뭐 거래량 없이 쭉 빠지더라도 금방 꼬리 남기고 회복할 수 있으니까 그건 또 그렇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만약에 굵직한 거래량이 터지면서 어, 이게 쭉 흐른다 그러면 좀 문제가 되긴 하지만 좀 그럴 가능성은 없죠. 지금 자체적으로. 예, 그러면 요렇게 한번 마무리하고 지지라인만 잘 지키자. 예, 이것도 새로 거의죠. 이거는 다운됐네. 예. 지지라인만 잘 지키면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